예, 여기는 여러분 부산역 앞에 보면은 초량시장입니다. 초량시장. 예. 여기 보면 시-, 여기 지금 시장 골목이고요. 저쪽이 부산, 저쪽이 지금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어주면 부산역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다이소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물티슈를 항상 사는 데인데 그 다이소 물티슈에도 지금 약을 뿌려놓은 상태고요. 이 다이소 가는 길에 약을 뿌려놓은 거 보십시오. 제가 뭐 중간부터 그냥 찍겠습니다. 너무 요, 여기 지금 사방팔방으로 모든 도로에 약을 뿌려놨는데요. 지금 여기만 이렇게 지금 한 백 미터 정도만 찍겠습니다. 제가 여기 보십시오. 예? 여기 시장입니다 지금. 예? 지금 이게 방향에 따라서 좀 잘 보이고 안 보이고 그런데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다 약 뿌려놓은 겁니다. 예? 다 약 뿌려놓은 겁니다. 예. 다 약 뿌려놓은 거고요. 이런 데도 지금 다 이게 브이엑스 희석액을 뿌려놓은 겁니다. 예. 다 그렇고요. 여기 보십시오. 제가 여기 지금 오 일 전에도 갔었는데요. 예, 여기도 뿌려놨고요. 예. 희석액입니다. 예. 브이엑스하고 살인가스. 예. 그걸 지금 뿌린 겁니다. 예. 여기 보십시오, 이거. 예. 엔진 오일 성분 같은 거는 브이엑스고요. 요 지금 옅, 옅은 거 요거는 살인가스입니다. 살인가스. 예. 예, 지금 여기도 아니 이렇게 뿌려놨고요. 예, 시장 골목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뿌려놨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미미한 편입니다. 여기는 지금 미미한 편입니다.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여기 군데군데 다 뿌려놓은 겁니다. 이런 거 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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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 기름기입니다. 전부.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얼룩이, 얼룩이죠. 다 뿌려놓은 겁니다. 희석액을, 살인가스. 여기 보십시오. 예. 예. 자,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자, 이렇게 뿌려놓은 거 보십시오. 여기 다 보십시오, 한번. 여기 뿌려놓은 거 보십시오. 여기 차로 가렸습니다, 지금. 차로. 예? 여기 어마어마하게 뿌려놓은 걸 내가 이걸 찍으러 왔는데 차 두 대가 가렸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예? 이걸 보십시오, 여러분. 예? 이 브이엑스 뿌려놓은 거 보십시오, 이거. 예? 지금 차로 가렸습니다, 저 밑에. 두 대. 방금 저기 한, 그 한 일 분 전에도 없었습니다. 올라갈 때. 이거, 이거 뿌려놓은 거 보십시오, 이거. 이게 다 지금 미스트로 도포한 겁니다. 예. 이 어마어마한 걸 보십시오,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 차량 밑으로 다, 예, 보십시오, 이거. 예. 이거 지금 가려놓은 겁니다. 보십시오. 예. 제가 차로 가렸다고 그랬죠. 예. 방금 올라갈 때 없었습니다. 차 두 대. 엄청난 약을 뿌려놓고 지금 차로 가린 겁니다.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저 지금 차량 밑에, 밑에 완전히 엔진 오일 성분 그대로입니다. 브이엑스. 저 끝까지입니다. 예.
차량 두 대로 방금 제가 올라갈 때 지금 한 이, 삼 분 전에도 어, 이 차량이 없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부에서 뿌려놓은 거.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여러분. 예? 자, 여기 또 없죠. 예? 근데 군데군데 뿌려놨습니다. 여기를 지나가면 어차피 저기를 밟고 가야 됩니다. 밟고 해가도 또 있습니다. 사방에 다 있습니다. 여기도 다 미스트를 뿌려놓은 겁니다. 이런 것도 다입니다. 다, 다, 다. 이, 이, 이 자국, 기름기 자국, 타이어 자국. 기름을 밟았을 때 타이어가 계속 찍히는 그 자국이죠. 여기 이제 지하도고요. 여기 과일 가게고요. 여기 해운대 삼십일 센티미터 해물 칼국수라는 데고요. 뷰티 스킨, 예? 보라장 모텔 앞이거든요. 부산시 여러분, 이거 브이엑스하고 살인가스입니다. 화학무기입니다. 화학무기. 지금 제가요, 여기 보십시오. 정도만 다르지, 예, 다, 다 도배를 해놨습니다. 예, 이런 거 답니다. 예? 이런 거 답니다. 이렇게 쪼로로로 뿌리기도 하고요. 쪼로로로 뿌리기도 하고, 여기 보십시오. 쭉 뿌리기도 하고요. 방울방울방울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저렇게 그냥 왕창 때려 갖다 붓기도 하고요. 예? 요런 데 이렇게 또 뿌리기도 하고요. 이거 방울방울 다 떨어뜨린 겁니다. 브이엑스입니다, 전부. 살인가스하고. 예? 요런 데요. 이런 것도. 예? 이런 것도. 지금 그냥 보이는 것만 찍히는 겁니다. 엄청 많습니다. 답니다, 다. 다. 이 얼룩 답니다, 이거 그런 거. 답니다, 기름기. 예? 답니다. 예? 이게 답니다, 다. 다. 예? 전부 다 브이엑스하고 살인, 살인가스입니다. 예? 전부 답니다. 완전히 도배를 했어요. 이 미스트를 뿌렸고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자, 이게 뿌린 게 아니면 뭡니까? 이게 뿌린 게 아니면 뭡니까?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전부 답니다. 예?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데요. 전부 답니다. 자, 지하 주차장 한번 볼까요? 기름기 있나? 예? 없습니다, 여기. 없죠? 없죠? 깨끗합니다. 아주. 저기도 기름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잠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페인트 위입니다. 여기 기름이 묻었으면 자국이 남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왜 이 도로에만 입고 들어오는데 딱 여기만 전부 기름입니까? 예? 전부입니다. 전부. 예? 전부입니다. 전부. 여기 보십시오. 예? 지금 여기 주차장 입구입니다. 건물 주차장 입구고 여기 시장 통이고요. 아니, 차량이 주차장 입구까지만 기름이 되고 저 안에 들어가면 안 셉니까? 여기 이거 여기 주차장 입구인데? 예?
여기 제가 뭐 여기 물티슈를 항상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이소를 꼭 갑니다. 어딜 가든. 그 가는 길에 전부 이렇게 도배를 해놓고 그 다이소에 물티슈까지 도배를 해놓습니다. 물티슈에도 발라놓고요. 이거, 이거 전부 브이엑스입니다. 전부. 이거 보십시오. 어딜 보나 답니다. 이거 다 전부입니다. 이거. 얼룩 보이시죠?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예? 전부 다입니다. 전부 다. 예? 예? 예, 보십시오. 이거. 이게 뿌린 거 아니면 뭡니까? 이거 보십시오. 이거. 예? 여러분, 현 정부의 만행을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요즘 차에서 이렇게 기름이 샌다고요? 요즘 차 이렇게 기름 새는 차가 어디 있습니까? 예? 예? 여기도 다 뿌리는 겁니다. 이거. 거뭇거뭇한 거. 예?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여기 지금 부산역 지하, 지하 쇼핑센터입니다. 예? 초량이동 행정복지센터 있고 초량 전통시장 입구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예? 예? 이 어마어마한 만행을 보십시오. 이거 전부 브이엑스하고 살인가스입니다. 브이엑스는 엔진오일 성분이 너무 시커머니까 희석을 해서 뿌리거나 살인가스 섞어서 뿌립니다. 예? 제가 이거를 삼 년간 민간사찰을 당하면서, 예? 분석을 하니까 브이엑스는 엔진오일과 같은 그 원, 원액, 원유 이런 데지 인도에도 다 뿌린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예? 쭉 뿌려놓은 거 보십시오. 이거. 예? 예? 여기도 다 뿌려놓은. 뭐 여기만 그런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기 다입니다. 다. 껌 아닙니다. 기름 성분입니다. 동두천, 의정부, 인천, 강남, 사당, 낙성대, 인천, 광화문, 광화문 종로, 예? 제가 가는 곳에 모두 뿌려져 있는 그 자국입니다. 예? 이게 뭔데 저에게 뭘, 뭘 원해서 삼 년간 이 짓을 한단 말입니까? 예? 하루에도 수백 명, 수천 명이 민간사찰팀이 감싸고 가방과 핸드폰에 미세 발사장치를 숨겨가지고 화학약품을 쏘고 다니고요. 예? 제가 이거 어느 일정량 맞으면 구토하고 오한, 발열, 예? 심장마비를 호소하고 뇌졸중, 예? 예? 그 다음에 그 경련, 뭐란 말입니까? 자, 집집마다 앞에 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다 뿌려놓은 겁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예?
여러분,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이러다 국민들 다 죽습니다. 이 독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여기를요, 오 일 전에도 그 물티슈를 가, 사러 갔는데 그랬습니다. 근데 이 골목을 피해서 거기가 제일 극심합니다. 근데 이 사방에 다 그렇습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이리 돌아가나 저리 돌아가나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로 가나. 근데 여기를 지금 나왔었습니다. 피해서 나왔는데 간신히 빨리 지나가, 발이 녹아, 녹아내리는 제가 사진 올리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계속 발사체로 쏘고요. 땅에다 전부 뿌립니다. 뭐 기억력 감퇴, 뭐 온갖 희귀질환, 뭔가 질환이 오는데요. 이게서 더 이들이 조종해가지고 쏘면은 바로 쓰러집니다. 그냥 구토, 오한, 발열, 심장마비. 제가 그거 호소하는 영상을 한두 번 찍은 게 아닙니다. 지나가다가 도저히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거리입니까? 예? 부산역에도 그러고요. 부산 전체도 다 도포를 해놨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이러다 국민들 다 죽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